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사십구 강입니다. 여러분, 앞서 배웠던 단어 중에 오다라는 의미가 있는 来, 来 기억나시나요? 어, 여러분, 이 来 같은 경우에는요, 오다라는 뜻 말고 또 다른 용법으로 활용될 때가 있는데요. 그 용법이 사용된 문장 저희 오늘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오늘의 대표 문장 뭐냐면요. 제가 말할게요. 제가 말해볼게요. 라는 표현입니다. 我来说一下.我来说一下. 어, 이때 바로 来라는 게 사용됐는데요. 어, 제가 말해볼게요 인데 我来说一下라고 했어요. 여러분, 이때 来는요, 오다라는 뜻 전혀 없고요. 说, 말하다라는 이 동작을요, 내가 적극적으로 좀 해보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담긴 어, 의미로 사용된 단어가 되겠습니다. 오다라는 의미 전혀 없고요. 동사를 적극적으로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. 그럼 이 来가 들어간 문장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오늘의 대표 예문이었습니다. 제가 말할게요. 제가 좀 적극적으로 나서 말해볼게요. 我来说一下.我来说一下.说 말하다 라는 이 단어 앞에 来를 붙여서 적극적으로 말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담은 문장이 되었습니다. 说 뒤에 붙은 一下 같은 경우는요, 아, 좀 동사 하다라는 표현으로 동사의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. 두 번째 예문도 같이 한번 볼게요. 제가 검색해 볼게요. 아, 길에서 맛집을 찾는 그런 과정에서 여러 무리가 있는데 어, 제가, 제가 검색해 볼게요. 좀 이렇게 자진해서 나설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네요. 여러분, 검색하다 그러면 중국어로요, 搜索,搜索라고 하는데요. 제가 검색할게요는 그럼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그죠? 我来搜索一下,我来搜索一下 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. 그 다음 세 번째 문장도 한번 보겠습니다. 당신이 소개해 보세요. 어떤 뭐 미팅 자리에서 사람이나 뭔가 물건, 상품을 이렇게 소개할 때 어, 당신이 한번 소개해 보세요. 당신이 적극적으로 나서 소개해 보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. 어떻게 될까요? 그죠? 你来介绍一下.你来介绍一下. 소개하다 라는 단어 介绍,介绍 앞에 来를 붙여서 적극적으로 소개를 좀 하다라는 의미 어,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.
학교에서는 선생님이, 회사에서는 상사가. 누가 좀 말해보겠어요? 谁来说一下?谁来说一下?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. 이때 제가 말해볼게요 라는 대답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그쵸? 我来说一下,我来说一下 라고 답변할 수 있겠죠. 여러분, 저희 오늘 배운 来가 들어간 표현, 来 뒤에 어떠한 동작을 붙여서 그 동작을 적극적으로 좀 해보겠다라는 표현의 문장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. 저희 교재와 영상을 통해서 열심히 복습해 주시고요. 그럼 저희는 다음 마지막 강의인 제오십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大家辛苦了，再见。